생불님은 어릴 때부터 힘들게 사셨다고 하셨는데 업이 많으신 건가요?
아니요. 신들은 틀려요. 신팔자들은 틀려요. 신팔자들은 업이 아니에요. 그건. 자기가 사서 고생한겨. 신들은 다 천국에서 내려오는겨. 제가 말씀드렸죠. 칠 일생, 구 일생, 십사 일생, 그 다음에 십오 일생, 십육 일생들은 다 천국에서 내려온겨. 그 가운데 하나는 빼시오. 인용할까봐. 네. 왜냐면 그거는 무조건 빼야 돼요. 가운데 거. 이건 좀 띠 해줘요. 생들. 나머지는 싹 이게 도인팔자들은 이게 바로 천국에서 내려온 자들이에요. 천국이 너무 심심해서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내려왔을 땐 일반 인간하고 똑같고 그들이 또 깨우쳐야 되니까 하늘에서 고통을 주는 게요. 천국에서 니들 쓰려고 했더니 이것들이 싸가지 없게 천국이 행복한 걸 모르고 지 멋대로 나갔다 이거지요. 그러니까 그 관리하는 자들이 승질났을 거 아니에요. 니들이 다시 깨우쳐라 하고서 그 엄청나게 고생을 주는 게요. 그래서 약사생불인 저는 대도인 팔자지만 어렸을 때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살아왔지만 이건 업이 아니요. 업이 있었다면 여기 쌓여야 되는데 없잖아요. 제가. 없슈. 저는. 자칭 없슈. 어떤 사람이 보면 막 귀신이 드글드글 하대. 방송 보고. 어떤 사람이 댓글 달았는데. 없슈. 신들은. 쌓일 수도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신은 바로 임금과 같은 능력을 가져서 그래요. 임금이 사람을 많이 죽여도 업이 안 쌓이잖아요. 그거와 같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신들은 업이 없이요. 이러면 이 말하면 잘못하면 신들이 업을 많이 쌓을 수 있으니 도인팔자들은 좀 조심해 주세요. 신팔자나 도인팔자나 똑같아요. 무당팔자는 틀려요. 이것만 아시면 되죠. 예.
깨우친 자는 업이 없나요?
없어요. 소멸이 돼요. 깨우친 자는. 싹 소멸이 돼요. 깨우쳐보고 싶어요? 근데 깨우치려면 너무 고생을 해야 돼요. 일반 인간들보다 더 많은 고생을 해야 돼요. 깨우치고 싶으면 말씀하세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깨우쳐요. 할 수 있겠어요? 하지 마세요. 깨우치지 마세요. 더러워요. 제가 해보니까 더러워 죽겠어요. 깨우친 자들은 양심이 없어져요. 제가 양심 있다고 봐요? 없이요, 저 양심. 제 양심은 맞춤형이요. 맞춤형 양심을 가져요. 나중에 그 경지에 오르면. 왜냐하면은 배반을 땡기지 않으면 한없이 잘해줘요. 이건 맞춤형이잖아요. 배반 땡기면 한없이 죽여버려요. 이해 가셨죠? 이게 죽일 때는 정당성을 가져서 그래요. 그 잘못하면 신과 사이코패스하고는 같다라고 했잖아요. 오죽하면 그렇게 얘기했겠어요.
양심이라는 게 없이요. 왜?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럼 한번 생각해봐요. 그 심청이한테 심봉사 눈뜨게 해준다고 해놓고 그 승려가 뭐라고 그랬시요? 삼백 석 달라고 그랬죠. 삼백 석이면 얼마요? 육백 가마 아니요. 똥구녕이 찢어지게 가난한 심청이가 쌀밥도 못 먹는 심청이에게 어떻게 육백 가마를 달라고 할 수 있지? 그 양심 있시요? 없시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그 승려가 세 가마니만 바쳐라 하면 심청이는 열심히 이빠이 일을 해서 고리대금업을 땡겨서 바쳤을게요. 안 되는 걸 아니까 그런 거예요. 안 되는 걸 아니까 이 방법밖에 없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요. 업 가지신 분 제가 어떻게 했다고 생각하셔요? 저분 업 빼는데 어떻게 뺐는 줄 아세요? 저분 죽었어요, 이번에. 저번 달에 만약에 제가 쓰는 방식 아니면 죽어요. 막 갖고 다 빼내버려요. 그러면 막 이 피부 속에 이 나와요. 빨리 나와요. 의사들한테 갖다 주면 있으면 사람 죽어요. 이지랄로 해요. 그런데 그걸 다 빼내버려야 돼요. 계속해서. 왜? 업이 그렇게 무서운 업이 들었기 때문에 일반 방식을 써서는 안 돼. 일반 방식 쓰면 안 돼요, 저분은. 그래서 완전하게 저분은 인간이 아니요. 그래서 바로 이런 게 엄청 무섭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부모의 업이 자식에게 대물림 되기도 하나요?
예. 부모가 쫄딱 망했시요. 자식은 부자요? 자식한테 꼬불 쳐놓으면 자식은 부자 되겠죠. 그러나 이유 없이 회사가 쫄딱 망했시요. 챙길 수도 없을 정도로. 자식은 부자가 된대요? 이게 가장 기본이요. 부모의 업은 내가 똑바로 살고 내가 빚을 안 지는 삶을 살고 후손들한테 안 내려가게끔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업이 없어지는 게요. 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지만 부모가 행동이 똑바르면 그 자식도 동네에서는 똑바르게 봐요. 그 부모가 개차반이고 술 먹고 주정하고 노름질하고 맨날 쉬운 얘기로 개지랄로 살면 그 자식 또한 개자식이 되는겨. 안 그래요? 그러니까 항시 여기에 있는 분들은 부모로서 행동 똑바로 하시고 언행 똑바로 하시고 저처럼 욕하면 안 돼요. 아셨죠? 저는 방송을 위해서 이걸 팍 꽂아주려고 하는겨. 이렇게 똑바로 살면 그 자식도 규범이 되고 이 집안은 똑바른 집안이구나 해서 모든 자가 그 자식까지도 위해 서주는 겨. 경험들 했죠? 맨날 술 먹은 애가 술 먹은 아버지가 있고 맨날 개차반처럼 사는데 그 아들이 내 자식하고 어울릴 때 어떻게 됐어요? 제가 그 경험자예요. 걔하고 놀지 마. 하고 싶어요? 놀아. 하고 싶어요.
당연히 부모로는 내 자식이 물들까봐 놀지 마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제 아버지가 주정뱅이였거든요. 맨날 술만 먹으면 막 지랄을 하는 겨. 아셔야 되지만 제 아버지도 제 제자요. 저를 태어나게 한 게 바로 죄인이요. 그, 그게 업이었고요. 제 아버지의 업이었었던 게 저 때문에. 왜? 집안을 쑥대밭 만들어야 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맨날 돼지똥 치고 맨날 짬밥 거두고 이렇게 해서 다니고 새벽에 그렇게 하고서 학교 가면 냄새가 나잖아요. 그 학부들은 저를 봤잖아요. 보니까 맨날 제 친구들은 돼지 그 짬밥통을 밀고 다니는 게 재밌게 하 하면서. 그럼 그 부모가 그 자기 자식을 봤을 때 저하고 놀라고 하겠시요? 놀라고 안 하겠시요?
쟤하고 놀지 마.
저하고 놀면 돼지똥 치워야 돼요. 저하고 놀면 돼지 짬밥 길러야 되고, 저하고 놀면 니아카에 나무 주스러 가야 돼요. 뭐 좋은 게 규범이 있어야죠. 저하고 놀면. 없잖요. 이해 가셨죠? 이게 바로 업이라는 겨. 그래서 업도 바로 바른 업, 바르지 못한 업을 명확하게 구분해 줘야 돼요.
만약에 업살이 내 자식에게 간다면 어떻게 하나요?
내 업살이 자식에게 가면 훈계를 하세요. 바르게, 올바르게 바르게 훈계하세요. 그러면 돼요. 여기 제 딸내미가 있지만 카메라를 지금 잡고 있고 배우고 있어요. 저는 제 딸내미를 유교식으로 엄청나게 잘 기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얘가 유교는 엄청 강해야 되거든요. 내 자신이 강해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나약했어요. 그걸 보고 내가 자식을 잘못 길렀구나, 이런 생각까지 했고 엄청나게 후회를 했거든요. 이게 바로 자식들이 잘못했을 때 아버지는 내가 나는 똑바로 길렀다 생각했거든요. 저처럼 강하게 길렀다 생각했는데 제가 너무 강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제 딸내미는 너무 나약했어요. 저런 애를 딴 집으로 시집을 보냈을 때 불안해요. 근데 제 딸내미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딸내미들이 불안해요. 그런 거 같지요? 내 아들은 상관없이요. 데리고 오는 거니까. 근데 딸내미들은 틀리더라고요. 불안하지요, 어머니들? 딸 가지신 분들 불안하지요? 시집 보내면. 안 불안해요? 안 불안하면 저 딸들이 독한 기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그게 참 어떤 면에서 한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제 딸내미가 조금 더 저처럼 강해졌으면 좋겠어요. 아주 피도 눈물도 없이. 그게 좋아요. 착한 거보다 나아요. 이해 가시겠어요? 그 대신에 얘가 있는 가운데 속에서, 얘가 없으면 안 돼요. 얘가 있는 가운데서 잘 버리면서 살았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